안녕하십니까, 술아재입니다. 오늘 먹으려고 가져온 안주는 요거 오징어하고 소라무침이라 돼 있더라고요. 아, 소라 보이네. 오징어하고 소라무침이 맞네. 오징어 소라무침을 이거 먹을 때 소주를 먼저 먹고 안주를 먹는 거가, 안주를 먹고 소주를 먹는 거가? 안주니까 항상 헷갈리네. 음. 어우, 상큼하다. 오이도 들어있고. 음. 음. 오징어는 그냥 그렇네. 소라는. 아, 다 삶은 거구나. 음. 나는 살아있는 거 센 거 이래 딱 신선한 거 그런 거 해주는 줄 알았더만, 아, 이게 다 익은 거네. 음. 제가 생각한 거하고는 좀 다르네요. 이 배달시킨 거거든요. 음. 아, 요거 말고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제가 하도 욕을 많이 해갖고 편집이 안 되더라고요. 막 술 먹고 술 취해갖고 쌍욕하면서 뭐 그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휴, 다시 하는 겁니다. <laughs> 아, 이제 진짜 걱정된다, 그죠? 이제 사월달 넘어갔고, 아, 무슨 생각들 하시는지 모르겠다. 높으신 분들은 우리하고 뇌 구조가 좀 다른가? 어떻게 이렇게 정서적으로 안 통하지? 와, 정치, 경제 뭐 하나 잘 되는 게 없다. 외교는 뭐 말할 것도 없고 뭐. 아휴. 대기업들 지금 전부 미국에 다 삥 뜯기고 있잖아요. 현대차 뭐 얼마? 삼십일 조? 뭐 거기는 근데 옛날부터 그 생각하고 있었던 거잖아. 현대제철하고 왜 옮기 간다고 <clears throat> 옛날부터 말했잖아요. 이게 뭐 하루아침에 정해진 거겠습니까? 하려고 생각하고 있다가 음, 뭐 님도 보고 뽕도 따고, 아이 맞나? 어, 님도 보고 또 뽕도 따고 뭐 그런 개념으로 한 거 아닐까요?
아유, 그 대기업들 그 미국에 공장 진 거 그 우리나라에서 있으면 그 돈이 얼마고 그게, 응? 그 경제적 효과가 얼마겠노? 고용 창출이 얼마 됐겠노? 그 아깝게 미국으로 다 가가지고, 아유, 어쩔 수 없다. 그러면 현대가 가면은 일 차 협력 업체들도 따라가야 될 거 아이가. 그만큼 증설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똑같이. 한국에서 뭐 만들어 갖고 다 가져가려고요? 그러면 관세도 있고 비용 면에서 잽이 안 될 건데. 저는 모르겠죠. 그나저나 뭐 산불이 좀 꺼지갖고 다행이다. 와, 산불. 아이고야. 아니, 그러고 산불이 나가지고 이 난리가 있는데, 났는데, 그거 뭐 쓰레기 태우고 하다가 또 싫어하는 사람들 뭔데? 어? 이, 이, 이 없나? 이재명이가 도와준다고 현장에 갔는데, 그 따대고 왜 왔노? 사진 찍으러 왔노? 이래서 갖고 뭐 위도 벗어갖고 붕붕 돌리고 뭐 때리고 이러면은, 에휴, 음? 피아 식별을 못하는 거죠. 피아 식별을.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회사도 그렇고 뭐 사회생활도 그렇지만 피아 식별 못하는 사람들 진짜 싫어합니다. 누가 적인지 아군인지 몰라. 저거 도와준 온 사람한테 욕하고 그지랄하고, 응? 저한테서 십 원이라도 더 뺏어가려고 하는 놈한테는 박수치고 앉아있고, 아유, 씨. 응? <clears throat> 아, 이 깨가 너무 많이 들어있다. 깨맛 때문에 텁텁하다. 음. 음. 이제 부동산도 본격적으로 뭐 좀 떨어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때까지는 예고편에 불과했다 뭐 이런 것 같은데 모르지 뭐 어쩌야 될지. 윤석열이 돌아오면 어떻게 될까요? 아, 끔찍한데. 윤석열 돌아오면 진짜 무슨 오공육공대로 돌아가는 거 아이가? 와, 끔찍하다. 우리 형님 누나들 그 시절에 와 돌 좀 던지고 화염병 좀 던진 형님 누나들 많죠? 우리도 그래야 되는 거 아이가? 와, 끔찍하다. 그런 세, 세, 그런 세상이 다시 오면 안 되는데. 와, 우리 아이들한테 좀 더 나은 세상을 물려줘야 되는데 이게 하, 와, 아니 그게 어렵나? 전마를 대통령에 안, 다시 복귀시키면 어떻게 될까? 그거 안 봐도 뻔한 거 아이가? 복귀시키는 게 국민들한테 좋나? 복, 자르는 게 국민들한테 좋나? 이게 판단이 어렵나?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뭐 높으신 분들이니까 뭐. 저 같은 뭐 개, 돼지의 마음을 이해하겠습니까? 알지. 내가 그분들을 이해를 못하는 거지. 그분들은 우리 같은 개, 돼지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는 건데. 음. 뱁새가 봉황의 뜻을 어찌 알겠노? 그죠? 아유. 아니, 좋은 얘기하고 이래야 되는데. <clears throat> 뭐 웃긴 얘기하고 그래야 되는데, 아, 뭐 윤석열 대통령 되고 나서는 뭐 웃을 일이 없다. 아, 정치가 이렇게 직-, 생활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줍니다. 아, 내란성 불면증. 밤에 잠 잘 오십니까? 저는 잠이 안 와요. 아, 저 썩은 무리들 한꺼번에 싹 어떻게 제거하는 방법 없나? 이런 거 상상이나 자꾸. 아휴. 먹고 살기 힘들죠, 그죠? 주식도 잘 안 되고, 그죠?
다 안 될 겁니다. 뭐 한국에, 한, 우리나라도 이 개판인데 미국에도 저 또라이 같은 놈 앉아있다 아닙니까? 잘 되겠습니까? 잘 안 될 게 뻔한 거 아닐까요? <clears throat> 정치 상황이나 이런 게 안정이 돼야, 그리고 서로 협력하고 잘 살자 해야 경제도 잘 될 낀데, 마가가 뭡니까? 우리만 잘 살면 된다 아닙니까? 한마디로 Make America Great Again 아닙니까? 그걸 말을 그렇게 미국을 위대하게 이거지. 야, 우리한테 득 보는 놈 다 토해내놔 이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전부 다 뭐 미국 좋아하는 나라 있나? 온데 다 반감이지. 뭐 캐나다를 미국의 오십일 번째 주로 하고 뭐? 하, 참 미친놈들 아닙니까? 아니, 농담도 아니고 개그맨들이 농담하는 것도 아니고 한 나라의 대통령이란 작자가 남의 나라에 대놓고 엄연히 남의 나라인데 그런 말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고 미국 놈들도 씨발 마찬가지다. 그래 말하면 아유 씨발 저 대통령 욕을 하고 캐나다 사람한테 미안하다 이런, 이런 식으로 제출을 해야지. 그 아이스하키 싸우는 거 봤습니까? 같이 첫 싸우고 앉아있다. 저거 잘났다고. 어휴 씨. 대가리 똥든 새끼들. 어휴. <clears throat> 앨런 머스크 테슬라 주가, 테슬라 주가가 뭐 테슬라 실적이 좋아갖고 올랐습니까? 지금 많이 떨어져서 그렇지. 지금 한 사십, 삼십만 원대 후반, 사십만 원대 초반 아닙니까? 거의 육십만, 칠십만 원 가던 게. 그게 뭐 테슬라가 차가 잘 팔리고 뭐가 더 나아져서 잘 된 겁니까? 순전히 정치적 이유지. 아, 테슬라 칠십만 원 근처 갔을 때 떨어진다 곱하기 두 배 그 베팅했었어야 되는데, 아, 네, 씨. 소심해갖고, 아. 음, 내가 그랬거든요. 이게 분명히 거품이다. 이거는 여기서 반 더 떨어지도 안 이상하다. 아, 내 말이 맞았는데, 아, 그걸 실천을 못했네. 아니, 살라고 했는데 이 딱 증권 앱 누르니까 그게 이제 곱버스잖아요. 인버스 곱이잖아. 그러니까 경고문이 딱 나오더라고. 이게 위험 부담이 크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동의해라. 그래야 살 수 있다고. 근데 이게 동의를 누르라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clears throat> 주식할 줄 모르면 그냥 금이 최고입니다. 금. 금하고 은 사가지고 꼭 묻어 놓으면, 예, 도움 될 겁니다. 이거는 떨어질 수가 없잖아. 어떻게 떨어질까 이게 금이. 채굴량은 한정돼 있고 비트코인 마냥. <laughs> 근데 비트코인은 어디다 쓰나? 금은 쓸 데 많잖아. 비트코인도 뭐 이래 뭐, 뭐 많이 사면 뭐 이래 메달 같은 거 하나씩 주면 안 되나? 자랑하고로. 액세서리 마냥. <laughs> 뭐 실질적 가치는 없, 없을지언정. <clears throat> 어. 오이 없나? 이 안에 들어있는 것 중에 오이가 제일 맛있다. 아우. 어째 일로? 음. 이런 무침할 때는 양파를 잘 안 넣는데 이게 물도 생기고 산미도 있고 해서 어울리나 무침하고 양파가. 미나리나 좀 많이 넣던가. <clears throat> 아니 아닙니다. 열받는데. 아, 진짜 심각하게 고민됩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와, 이게 진짜. 아휴, 오세훈이는 그 와중에 뭐 미국 주식 해가지고 뭐, 뭘, 뭐 얼마를 뭐 이십억을 벌었네, 얼마를 벌었네 이런 얘기를 하질 않나. 최상목이는 미국 채권을 사지를 않나. 하, 그 우리나라 정치 저 국민의힘 저 수준이 저렇습니다. 예? 우리나라 그 상법 개정을 하자는 거 그거는 개뿔도 관심 없고 뭐 저 대기업 하는 저, 저 수장들이 다 저거 같은 편일 낀데. <clears throat> 어휴. 왜 국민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한국 주식시장에 투자를 안 하고 미국 주식시장에 투자를 하는지 뭐가 잘못됐는지 이런 거를 올바로 잡으려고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정치인이라는 게 서울시장이라는 게 지 주식 사가지고 올랐다고 자랑을 하고 앉아있다. 아유 씨.
아휴, 좋겠다. 돈 많이 올라서, 주식 많이 올라서. 그러니까 그때 뭐랬지? 가난한 집은 뭐 아이들, 뭐 부잣집 자제분들 이렇게 얘기했잖아, 지 입으로. 에휴, 하는 거 보면 한숨만 나옵니다. 나는 그런 정치인들도 싫지만 그런 뽑아준 사람 더 싫다. 보면 모르나. 아, 진짜 답답하다. 아휴, 답답하다 진짜. 말하는 거 들어보고 행실하는 거 들어보고 하면은 전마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 놈인지 우리 편인지, 아, 우리 편은 아니겠다. 다 사람마다 다 상황이 다르니까 그 편도 있으니까. 그렇죠. 하지만 적어도 그냥 뭐 자산이 되게 많거나 뭐 정치적으로 뭔가 뜻이 같거나 하는 사람들 말고는 이 나라의 정의와, 예? 아이들의 미래와 자신의 어떤 경제적인 안정을 원한다면 그런 사람 찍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이해가 안 돼, 이해가. 그냥 그런 판단을 전혀 못한다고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개돼지라 하지. 그냥 개돼지라 하잖아요, 대놓고. 안 그런가요? <clears throat> 아휴, 아휴, 좀 걱정이 많이 되네요. 그죠? 아직 아침에 여러분도 걱정 많이 되시죠? 근데 혼자만 그런 걱정하는 거 아니니까, 그런 생각 똑같이 하는 사람들 많으니까 서로 의지하고 믿고 함께 목소리를 내야 안 되겠습니까? 혼자 목소리 내면 외롭잖아요. 노무현 대통령께서 민주주의의 최후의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들의 조직된 힘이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그 말이 참 자꾸 되뇌어지는 요즘이네요. 정말 깨어있는 시민들의 조직된 힘이 어떠한가, 지금 물론 열심히 보여주고 있지만 그게 더 큰 물결이 돼서 음, 민주주의 국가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는 걸 다시 한번 저 높으신 분들한테 인식시켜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 개 돼지로 계속 살든가 그래야 안 되겠습니까? 저는 개 돼지로 살기 싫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